하나님 주신 말씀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이 복된 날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메시지가 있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완성한 이후에 학사 에스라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주의 말씀 안에 거하여 살도록 촉구하고 말씀 앞에 그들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려줄 때에 그들이 그 말씀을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며 기쁨과 감격의 춤을 함께 추었던 것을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으로 그친 것이 아닙니다. 항상 종교력으로 일월 일일이 지나고 난 이후에 일월 십사일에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고요. 또 유월절 다음 날부터 한 주간 무교절을 지킵니다. 그렇게 유월절과 무교절 절기를 지킨 직후에 그들은 또다시 함께 모여서 이번에는 말씀을 가지고 언약을 갱신하는 그런 의식을 치렀습니다. 그들은 언약 백성이잖아요. 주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그 말씀을 우리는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의 언약 관계 속에 살도록 그렇게 어, 약속을 함께 맺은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시 한번 갱신하고 스스로 자기 가슴 속에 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지 환기시키기 위해서 언약을 갱신하는 의례를 다시 치렀어요. 그 내용이 이제 구 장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일 절입니다. 그달 스무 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붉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어, 회개하는 자세로 자복하는 자세로 주 앞에 다시 섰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 중요한 내용을 밝히고 있는데요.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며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했다, 이렇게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과 절교했다는 말은 뭘 뜻하냐면 내가 그동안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이방 사람들과 어울리는 데 너무 힘을 썼다는 거예요. 내 영혼을 그들에게 다 빼앗겼다는 겁니다. 그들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살피지도 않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과 관계를 맺는 데만 혈안이 되어서 그들의 모든 생활 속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나도 모르게 다 그대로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법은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았다, 그런 의미입니다. 빼앗겼던 영혼을 다시 되찾아오고 우리 주님께 온전히 순복하는 삶으로 다시 내 삶을 재정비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이방 사람들과 절교했다, 그 말이 갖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나, 나의 죄와 그동안 우리 앞선 선조들이 하나님 말씀 믿고 살았던 그 모든 죄악을 자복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 연이어서 이날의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말씀을 다시 낭독하고 그 앞에 자복하는데 온 날을 다 쏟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레위 사람들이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사 절 보니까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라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백성들 앞에 회상하기 시작했어요. 이 회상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우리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거예요. 애굽의 노예로 살고 있었던 우리를 부르셔서 건져주시고 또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만나와 메추라기로 우리를 돌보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 광야 생활 동안에 하나님의 복되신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너희들이 앞으로 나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와 방식을 율법으로 우리에게 전수해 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처음에는 듣는 듯 하더니 생활하는 동안에 그 말씀을 다 까먹고 잃어버리고 말씀 앞에 배반하여서 하나님이 그걸 또 깨닫게 하시려고 예언자도 보내주시고 또 바벨론의 포로 생활도 하게 하시고 이런 우여곡절 끝에 결국 하나님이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늘 회상하고, 그리고 그 앞에 우리는 하나님을 늘 배반하여 하나님 가슴에 못만 박았던 우리의 잘못된 그 역사를 또 회상하고 반성하는 이야기들을 하나님 백성 앞에 꼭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시 주님의 언약 앞에 다시 서겠습니다. 주님의 율례와 규율과 계명 앞에 우리 자신이 다시 서겠습니다. 이렇게 서로 서약을 한 다음에 서명을 다 해요.
서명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십 장에 밝히고 있어요. 십 장에 보니까 그 인봉한 자 하면서 명단이 쭉 나와요. 그냥 언약을 입, 입으로만 갱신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확실히 살겠습니다 해서 문서에다 도장을 찍는 거예요. 자기 서명 이름 다 적고서 지장 다 찍고 이제 나는 하나님께 완전히 매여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누가 보더라도 이 명단 보고서 당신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왜 그렇게 삽니까? 누구라도 나를 보고 바로바로 지적해서 내 자신의 삶이 끊임없이 주께로 돌아오도록 확실히 이름 새겨서 인봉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내가 적어도 하나님의 언약 관계를 갱신하고 하나님 앞에 서명한 사람답게 이것만큼은 우선적으로 확실히 지키겠습니다 했던 내용이 있어요. 그 내용들의 핵심 내용은 무엇이냐면 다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사는 것을 최우선적 목적으로 삼는 것인데요. 우선 몇 가지를 좀 반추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 보겠습니다. 십 장 삼십 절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율례와 계명과 율례와 규율을 잘 지키겠습니다 하면서 우선적으로 어떤 계명을 지키겠나 먼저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결단한 게 있습니다. 첫째, 삼십 절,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이방 사람들과 혼인하는 것 주의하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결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관계 일 차 관계예요. 모든 관계의 가장 기본은 결혼관계잖아요. 그런데 이 결혼관계보다 더 우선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결혼관계, 부부관계보다 더 앞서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내가 이방 사람들과 주의하는 걸, 결혼하는 걸 주의한다는 뜻은 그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신을, 그 신을 나도 모르게 결혼관계를 통해서 들여올 수 있으니 내가 아무리 가까운 내 부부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과 나 사이에 방해가 되고 하나님과 나 사이를 끊어놓는 관계라면 옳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 철저하게 하나님의 규율 앞에 다시 서겠다, 이런 뜻이에요. 실제로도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고국을 방문했을 때 아, 왜 이렇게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종교적 신앙이 흐릿해졌을까 이렇게 살펴보는 가운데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아무 경계심 없이 이방 사람들과 막 혼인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것 자체야 뭐라고 할 수 없겠지만 문제는 그 혼인이 자기의 종교와 신앙과 영혼을 좀먹고 있는지도 모르는 찬채로 아무런 경계심 없이 막 결혼하는 것을 너무 편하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내가 최우선적 관계고 그 기초 위에 가정생활이 있고 그 기초 위에 사회생활이 있는 것이다. 이걸 그 원칙을 흐트리지 않겠다, 이런 의미예요. 그 다음에 삼십일 절입니다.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일의 정신과 의미를 되사는, 되살리는 일에 힘쓰겠다, 이런 뜻이에요. 안식일에는 오롯이 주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고 주님과 친교하고 교제하는 일에 집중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안식일의 정신을 살려서 해마다 일곱 해마다 땅을 쉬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안식일의 정신이거든요. 자연을 착취의 도구로 쓰는 게 아닙니다. 자연을 그저 내 배를 불리고 내 탐욕을 채우는 데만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잘 돌봐야 될 생명의 터전으로 여겨서 안식일의 정신을 살리겠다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빚도 탕감하겠다는 거예요. 안식일의 정신에 의하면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일에 힘써야 하거든요. 빚 때문에, 또 가난한 사람들이 그 빚 때문에 얼마나 불행하게 그동안 살았습니까? 그 빚 때문에 자기 자녀를 남의 집에 노예로 팔아 넘겨야 돼요. 그 조그마한 가지고 있는 땅도 다 팔아서 넘겨야 돼요. 근데 그런 상황을 내버려둔 채 어떻게, 그걸 방관한 채 어떻게 내가 하나님 백성임네 이렇게 살 수 있냐는 거예요. 어, 그렇게 빚을 탕감하고 가난한 자들의 어려움을 돌보는 것이 안식일의 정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정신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 백성다운 삶이라는 걸 다시 한번 스스로 그렇게 서약하고 결단했다는 겁니다. 또 삼십이 절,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무슨 뜻입니까? 이게 이제 세겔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은이나 금의 무게 단위를 뜻하는 건데요. 은 한 세겔로 밀가루 칠 킬로그램 정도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세겔의 삼분의 일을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겠다는 거예요. 오늘날 하자면 헌금 생활이죠. 이 헌금 생활에도 충실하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받은 모든 소유는 하나님 주신 것이니 내 소유를 사용하는데도 원칙 있게 쓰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내 그냥 욕심을 채우는 삶인지 나만을 위한 삶인지 그렇게 어, 그런 삶인지를 되돌아보면서 이 예물 하나하나도, 즉 내게 주어진 소유 하나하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쓰겠다는 뜻입니다. 그냥 하나님께 헌금 생활만 많이 하겠다는 뜻이 아니에요. 주께 예물을 드린다는 건 내 모든 소비 생활이, 내 돈 씀씀이가 하나님 기뻐하실 만한 일인지를 점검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삼십삼 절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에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예물도 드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은 예물을 드리는 것과 관련돼 있잖아요. 레위기에 제가 예물을 드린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하나님께 가까이 한다는 고백과 결단을 담아 예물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 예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죠. 또 정성껏 제사를 드리되 분향단도 올리고 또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향기로운 번제를 통해 향기로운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향기를 올려드리고 이 과정을 게을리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십사 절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고, 제단에 이 나무가 떨어지면 번제를 제대로 드릴 수 없잖아요. 나무가 떨어지지 않도록 그때그때 잘 준비하겠다는 것은 예배 생활을 내 삶의 기초로 삼겠다는 거예요. 예배가 곧 내 삶의 중심에 있게 하겠다는 뜻입니다. 일주일에 제일 중요한 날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라는 거예요. 이 날이 제대로 정돈이 되어 있어야 내 다른 모든 생활이 질서가 있게 되고 의미 있게 되고 가치 있게 된다. 이런 원칙이 흔들리지 않도록 내 자신을 정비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삼십오 절 해마다 우리 토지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해드리기로 하고, 내가 하는 모든 경제 생활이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에 근거하여 이루어지도록 하겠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일할 때 무엇 때문에 일합니까? 돈벌이를 위해 일하는 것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주의 나라를 위해, 주님 뜻을 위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과 함께 살기 위하여 돈도 벌고 일도 하는 것이거든요. 노동의 목적, 노동의 가치의 궁극적 이유가 하나님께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토지소산의 만물을 주님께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또 그 각종 원리와 관련해서 삼십칠 절 또 중요한 어, <clears throat> 자기들이 지키겠다 명세한 또 내용이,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은 자임이며, 이런 뜻이에요. 자, 이들은 레위 사람들, 즉 이건 성직자들이죠. 성직자들의 삶을 보장한다는 뜻이에요. 이게 뭐냐면 우리는 예배 공동체잖아요. 예배 공동체니까 공적으로 성직자들이 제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돕겠다, 이런 뜻입니다. 당시 성직자들은 사람, 그 백성들이 가져다주는 십일조로 사실 생활하는 거예요. 그들은 다른 일은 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의 일을 위해 전념하는 사람들이에요. 예배 준비하고 말씀 준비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온 백성들이 공적으로 책임지겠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해야 우리가 예배 공동체로서의 우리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성직자가 타락하고 예배를, 예배의 자리를 전적으로 지키는 사람들이 없으면 백성들은 그 일을 제대로 감당하기 어렵잖아요. 그 일을 소홀히 하지 않겠다, 지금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을 늘 찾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고 주님을 맞이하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을 경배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겠다. 부지런히 하겠다. 그 일이 내 중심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그들이 결단하고 서약했다는 겁니다. 이런 결단과 서약과 또 그것을 내 인생의 최우선으로 삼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할 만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예루살렘 성의 모든 백성이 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성벽은 예루살렘 성을 성벽을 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상징적 의미를 갖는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유다 전체를 성벽을 쌓은 게 아니에요. 예루살렘 성벽을 쌓은 겁니다. 그래서 상징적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성벽을 쌓는 일이 단순히 수도를 지키고 외적 방어의 몫이 아니라 우리가 본래 누구인지 자기 정체성을 분명하기 위한 경계를 세우는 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루살렘을 이제 짓고 그 안에 누가 살 것인지를 뽑는데, 첫 번째 자원하는 사람들을 먼저 뽑았습니다. 이 자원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루살렘은 유다의 중심이에요. 이스라엘의 중심이에요. 내가 거기에 산다는 건 뭘 뜻합니까? 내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린다, 그런 의미예요. 내 삶의 핵심 메시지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내 삶을 좌우하는 게 말씀이고 내 삶을 관통하고 있는 핵심 키워드가 말씀입니다라고 스스로 자부심 있게 그렇게 고백할 사람들이 먼저 예루살렘에 살도록 결정을 내려요. 주저주저하는 사람들, 혹 이렇게 주저주저하는 사람들은 또 어떻게 예루살렘 성에 살도록 뽑았냐? 제비 뽑았다는 거예요. 제비 뽑아서 백성들 중에 십분의 일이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도록, 당신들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해서 붙잡아 맸으니까 꼼짝없이 주님 메신저로 살아야 됩니다. 주님 메시지로 살아야 됩니다. 당신의 삶이 곧 사람들 앞에 내가 누구이고 내 삶이 어떠한지를 세상에 보이되 내가 하나님 백성이요 하나님 말씀을 원칙으로 삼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스스로 하나 다른 사람들 앞에 그렇게 드러내 보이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책임을 부여한 사람이 백성들의 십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나머지 십분의 구는 이제 예루살렘이 아닌 그 주변의 다른 성읍들에 살게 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의 메신저잖아요. 우리 삶을 관통하는 키워드는 하나님, 말씀, 예배 이런 것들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은 곧 메시지가 있어야 됩니다. 메시지가 있는 삶을 살아야 의미 있게 산 것이고 가치 있게 산 것이에요. 자기 삶이 메시지가 없으면 이렇게 다 파편화되어 있고 분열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사는지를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원칙도 없고 자기 삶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제대로 몰라요. 설명해 줄 수 있는 길이 아무것도 없다 생각해 보세요. 그냥 그때그때 충동에 따라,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따라 중심 없이 영혼 없이 막 이렇게도 살았다 저렇게도 살았다, 이런 욕망을 쫓아 살았다가 저런 충동에 살았다가 이런 감정대로 살았다, 이렇게 단편적이고 피상적이고 아무 원칙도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관통하고 있는 핵심 키워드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곧 말씀이고 그것이 곧 신앙이고 그것이 곧 예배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메시지가 있는 삶 아닙니까? 내 삶을 딱 쪼개어 보니 하나로 설명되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 신앙입니다. 얼마나 복되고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게 메시지 있는 삶이 곧 예루살렘 성 안에 거주하는 삶을 이제 상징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관통하는 하나의 줄기가 있어야 돼요. 나는 무엇 때문에 살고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여기에 처해서 일을 하는 이유, 그 근본 이유는 무엇인가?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오직 경배, 오직 예배, 오직 말씀. 이 핵심 키워드를 잊지 않고 메시지가 있는 삶, 말씀이 관통하는 삶, 하나님의 메신저로 살아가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거하여 산다는 건 우리 삶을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가 우리 주님 말씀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연약하고 때로 하나님 이 세태에, 세파에, 주변 환경에 흔들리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일 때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주를 의지하고 바라볼 때마다 우리 말씀에, 아니, 우리 삶에 주의 말씀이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메시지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를 의지하며 주를 바라보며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주님 우리를 택하여 부르셨고 은혜 주셨고 지금도 간절히 기다리시고 애타게 우리를 찾으시며